아, 뭔 양꾼이요.
룬나라! 그 상대는 실바나스!
난 복종하지 않아. 절대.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뭘까요?
아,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엥? 레나탈.
바다의 축복이 함께하길.
어, 쾌냥. 그 쾌냥 말고 이 쾌냥.
환영한다, 용사여.
고맙다.
금고 돌파. 얘는 왜 근데 보상 안 알려줘? 보상 알려줘야 되는 거 아님 이거? 버그인데? 파라오의 전투가면이 뭔데?
아, 기습의 냄새가 나는구나.
저도 알아요. 근데 알려줘야지 이거는.
장난칠 시간 없다.
저도 보상 뭔지 아는데 알려줘야지. 모르시는 분들 어떡하라고.
그냥 덩치 큰 새나 마찬가지지.
오, 이거 오랜만이다 이 카드. 좋은 카드죠. 이거에다가 이제 견학 안내자 같이 쓰면은 진짜 재밌는데. 명사수 동전, 견학 안내자, 개사기. 근데 또 호랑, 가라앉은 호랑이도 쓰네? 신기하네. 고민 너무 오래 하는 거 아님? 아, 한숨 자고 와도 되겠다. 아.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오, 또 가, 또 호랑이? 웃기네, 이거. <laughs> 매턴 조개 하나씩 나오는데 그걸 못 잡아. 신속사격. 신속사격. 와. 하나 또 잡았어.
멋있어요. <laughs>
우리의 시간이 왔노라.
이걸 못 잡아가지고. 호랑이 그만 내. 그만 좀 내 호랑이를. 열 장이죠?
바다에 복종하거라.
카드가 너무 많다.
예쁜이. 왕크루시 탔어요. 예쁜이 오랜만이네. 호감 카드. 어, 잠깐만, 사기 카드다. 와씨. 역대급 카드. 미쳤다. 뭐하세요? 영능 못 쓰잖아 지금. 누더기 야수 제작. 아, 그냥 만들어. 왜냐면 내가 보기에 어차피 몇 장씩 타는데 무슨 소용이야, 그죠? 타는 건 기정사실이 안 탈 수 없어. 이거 한, 하나 안 만든다고 더 좋아지지가 않아. 아, 파마 헌터 선슈 조졌네 그냥. 데카이
바다에 복종하거라.
작살 총코도 이것도 있네. <laughs> 아니, <laughs> 아, 영능도 못 쓰는 거 봐. 어? 이거 죽음 추적자 렉살이 이거 거품이었을지도? 저 카드 역대급 역사상 최고 사기 카드라면서 사실 사실 거품이었네 저거. 별로였네. 선생님 뭐하세요 선생님? 정신 차리세요 선생님.
<laughs> 지금 bottom 라인전 중임 지금.
냄새가 옅어진.
Bottom 라인전. 옛날에 그 알아요? 후만두 선수였나? 진짜 bottom 라인전 하면서 하스스톤 했는데 방송에서. 실화임. 옛날에 방송하면서 진짜 bottom 라인전 하면서 하스함.
그냥 덩치 큰 새나 마찬가지지.
진짜로 방송하는데. 자연아. 사육사. 간수! 간수. 쓰지 말자. 윈터위습. 죽은 척. <laughs> 간수. 간수로 덱 터트리면은 바로 그냥 이슬절차. 아니 근데 저 덱은 하수인 이십 마리를 빠르게 소환할 수가 없는데? 그냥 미드냥꾼이잖아. 퀘스트가 의미가 없네. 아, 나가라 그냥. 문다스타. 미친.
그냥 역대 냥꾼 좋았던 카드 다 넣은 추억팔이 박물관 덱 아님.
손에 야수가 없으세요 사장님? 패가 열 장인데? 아, 감사합니다. 그럼 대, 대체 뭐가 있는 거야 손에? 궁금하니까 볼까 우리? 수집가.
항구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미치광이라고 해도 무례한 게 용서되진 않네.
아, 나변. 나변호사. 이건 또 뭐야 이건? 왜 이래? 어? 광격 이거 나쁜 카드인데? 경로 이거 나쁜 카드. 나쁜 카드 안 돼. 금지.
시간이 부족해. 바다에 복종하거라.
레나탈. 죽은 척. 근데 즉, 죽음 추적자 렉사르님 영능 좀 써보세요 빨리.
와, 이거 가라앉은 호랑이로 <laughs> 탈진 버티는 천재 플레이로 지금 미치겠네. <laughs> 가라앉은 호랑이로 지금 <laughs> 탈진, 탈진을 버티고 있어요 지금. 미쳤어. <laughs> 이거 진짜 미쳤다 이거는. 와, 돌았다 이건 진짜 혁신이다. 와, 이거는 진짜 미쳤다. 독시. 어떡할까 이거. 어차피 근데 이거 야, 야수 만들면은 바로 운다스타로. 그러면
어디 보자.
아, 나변, 나변 있었구나 아까. 잠깐만. 십칠?
건배! 날 죽이려 했던 놈들. 이놈들은
가랑이가 되게 다섯 개야. 근데 뭐, 저놈의 운다스타 왜 자꾸 내는 거야?
길들여 보시겠다.
아, 이렇게 하려고? 근데 압살을 못 하잖아요. 어, 미쳤다. <laughs> 무한 가랑이 덱. 무한 가랑이 덱. 아니 근데 선생님, 이거 무더기 야수를 만드신 다음에 운다스타로 압살하면 되잖아요. 왜, 왜 무한 가랑이 하세요? <laughs>
영원하거늘.
냄새가 옅어진.
미치겠네 그냥. <laughs> 아이씨. 적당히 정리하면서 갈까? <laughs> 운다스타 그만 좀 내 진짜. 상대 근데 이제 가랑이 거의 다 꺼내가지고 이제 안 나올 듯.
어둠의 여왕.
나변. 나변을 상대해야 돼.
담지 못할 일을 저지르지 않았습니다.
나변 호사 어떻게, 뭐 있었지? 중매?
뭐야? 나 버그다. 탈출해, 탈출해, 빨리. 나 변호사로 호랑이 고르면 이거 버그 생기네. 빨리, 빨리. 빨리 제접해. 오씨, 무슨 일이야, 이거.
대부분은 버그입니다.
가랑이 두 마리 됐어. 근데 거프가 또 나왔네, 나는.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뭐야, 쾌도 깼어? 미쳤다, 이건. 지는 거 아니야? 가랑이. 아, 저 근데 이거 그냥 독시 한번 쓰는 것도 괜찮았겠네. 왜냐면 가랑이 튀어나와가지고 그런 게임 끝나니까 그냥. 모르겠네. 펌핑하고 싶어서 펌핑 막 했는데. 그만하세요. 아! 아, 역겨워. 그만하세요, 진짜. 아니, 한눈 가랑이 때문에 이길 수가 없잖아. 돌았네, 그냥. 왜 이렇게 흐려졌냐, 카드들이. 아니, 원래는 탈진 들어갔어야 돼, 제가. 에바잖아. 조졌다, 이거. 조졌다, 그냥. 그만해. 잠깐만. 아, 진짜, 진짜 망했다, 이거. 양읍?
마르고 바르가우트 헤큐티스. 먹어라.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할 수 있다.
카드가 얼마 없다.
그래도 내가 경로 하나 뺏어왔잖아, 그지? 가랑이. 어? 되게 얇아지네. 오, 야, 이런, 오! <laughs> 아! 그만해. 제발. 멈춰. 아, 씨. <laughs> 어, 미쳤다, 진짜. 아, 혼자, 혼미하네, 진짜, 이거. 그럼 두 개 더 들어가는 거네, 그죠? 아, 였다 하라고? 근데 어차피 이기지 않으려나? 다 뽑아, 다 뽑게 하면 이제 없지 않아요? 이렇게 두 개 잡는 게 나았나? 맞네.
저 밧줄이 또 불타고 있어요. 카드가 없다.
아, 이거 근데 그냥 가랑이 두 개만 잡고 했으면 이, 그냥 킬각이었네. 일, 이, 삼 해가지고. 엥? 아, 뭐야. 서운해. 장난감 부서졌어.
이쪽이 길인가 봐요.
카드가 한 장밖에 안 남았어요.
아씨.
좋은 카드여야 할 텐데.
오케이. 무한 가랑이 덱. 어이가 없네 그냥. 아이씨. 상대 죽음 추적자 렉사를 썼으나 영능 사용 횟수 빵회. 단 한 번도 누더기 야수를 만들지 못함.
웃어!
<laughs> 육마나 광역,
명예롭게 싸우리라.
변화무쌍한 파도를 목도하거라.
육마나 방어도 오, 광역 이뎀. 아니 운다스타를 왜 자꾸 낸 거야? 그럴 거면은 그냥 가랑이나 더 뽑지.
보아하니 손님을 데려왔군.
움직여야 해.
무치 어느 방향인지 잃어버린 것 같습니다.
엥? 뭐야 이건. 멀록 기사인가? 어? 어. 진짜임. 조졌다 이거. 하, 퍼역을 해야 되나 이거? 아니 근데 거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거프 되나? 그래.
이렇게 하면
인생 뭐 있어요? 재밌으려고 게임하는 건데 그죠? 어, 저 오랜만이다 진짜. 근데 상대 플레이 너무 형편없이 약한데? 이제 그거 나오나? 그 전장 고트카드 나올 수도 있음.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어, <laughs> 저건, 저건 좀 당황스럽네. 저 카드는. 오호. 이거 이슬절차 쓰게 해주면은 오히려 여기서는 지는 거 아님? 쫄보처럼 플레이해야겠다. 이게 온순매가 없어? 야.
아, 근데 지금 봐도 사기다 이거는. 지금 봐도 이상한데? 좀? 말이 되나 이게? 어씨, 오랜만이네 진짜. 빨리 하세요. 뭐야, 왜 이렇게 허약해? 좀 약한데? 왜 아무것도 안 내 상대? 아, 아니, 아 잠깐만, 의도적으로 이렇게 한 거였어? 모임? 낚였다. 어? 감사합니다. 꿀맛이네 그냥. 근데 여전히 정리할 게 좀 없어요. 아, 왜 안 나와? 미친 거 아님? 안 돼! 아니, 근데 저런 덱이 전세역전을 왜 쓰는 거야 대체? 심지어 거기서 멀전대 두 개랑 거먹눈이 나왔어. 이게 말이 됨? 왜 뭐야, 피, 피버프 뭐임? 아, 근데 질풍 좀 까다롭다.
별의별 덱을 다 만나네.
움직여야 해.
아니, 독성씨앗 어디 갔냐고요. 드디어 나옴. 자, 저 승부수 가겠습니다. 저 이제 안 봐줄 거예요. 승부수 갑니다.
카드가 너무 많아.
미명 낚시대 태웠어. 일곱 장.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카드가 너무 많아.
아우롤 프라임.
성장, 생명, 행복한 친구들까지.
아니, 퍼역, 퍼역 갈림길. 그렇지. 다 돼, 그냥. 필요 없어.
카드가 너무 많아.
낚싯대 없어. 필요 없어, 이거. 비치골레지 필요 없음. 그냥 데나트리우스 스택으로 써. 아, 근데 뭔가 묘하게 매크로 같지 않아요? 왜 이렇게 뭔가 사람이 아닌 것 같은 느낌이 살짝 들지? 분명 플레이는 사람같이 하는데도 오토라고 이거 진짜?
꼭두각시가 되어라.
함께 모험을 떠나보시죠.
사람 아닌 것 같아 뭔가. 여기서 이거는 솔직히 오토가 선택 못하겠지. 어? 근데 이거는 제대로 모르겠네? 제대로 하는데? 모르겠는데?
항구 정신이 불끈 솟는군요.
건배! 날 죽이려 했던 놈들에게
좋았고요. 버텨.
카드가 거의 없어. 카드가 없어. 승리는 자네 것일세.
오토 아, 모르겠어. 이거 약간 한 오십 퍼센트 인간 오십 퍼센트 기계 같은 느낌이야 살짝.
잘 모르겠어요. 정확히 어느 쪽이라고 말하기가 힘들어. 모르지. 아니 기술이 발전했을 수도, 어? 요즘 뭐 에이아이 뭐 이래가지고 난리도 아니구만. 모르죠.